안녕하세요. 늘해랑 다육이야기입니다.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, 이 아이는 라즈아가입니다. 라즈아가 군생인데요. 화분이 꽉 찬 상태이기도 하고요. 지금 이 아이가 얼굴을 사두 군생이어서 그런가 얼굴을 못 키우고 있어요. 이 아이 여기 지금 자구 하나도 더 있긴 한데, 이 아이 원래는 이제 자구가 더 통통하고 잎장도 더 커지고 그러면 햇빛에 반사돼서 펄감이 상당히 예쁜 그런 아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아이가 계속 그 상태로 머물러져 있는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어요. 분갈이 한 지 한 1년 됐어요. 1년. 지난 5월 달에 한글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지금 화분이 꽉 차서 이 아이 하엽 제거도 못하고, 그래서 지금 집을 한번 큰 집으로 옮겨서, 으짜, 큰 집으로 옮겨주면 좀 더 통통하고 이 펄이 눈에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. 뿌리는 다 찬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키핑장 지난주에 이제 가서 데리고 와가지고 집에다가 또 한참을 분갈이를 못하고 두고 있었어요. 이렇게 해서 묵은 뿌리는 다 걷어내고, 뿌리를 제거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지금이 시기가 시기인 만큼 뿌리에 영향, 크게 무리가 안 가는 상황에서 뿌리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, 그 전에 제가 라즈아가가 너무 예뻐서 진짜 이 아이 진짜 예쁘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던 아이 중에 하나인데, 데리고 있던 아이 보내고 다시 들인 아이입니다, 이 아이가. 근데 그때만큼 예쁜 펄감을 내지를 못하고 있어서 좀 안타까워요. 물론 그때는 이제 외두 얼굴 하나짜리였는데 군생이어서 아이들이 성장을 영향을 많이 못 먹은 건지 자연 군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잇꽂이로 키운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아이 조금 큰 집으로 가서 얼굴이 조금 펴지고 잎장도 좀 도톰해지면 예쁜 그 펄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도 여기 안쪽에 보면은 속 잎장에는 펄감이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자, 요 아이까지 하면 5두 군생이 되네요. 지금 이렇게 훑으면 이렇게 묵은 뿌리는 다 훑어지고요. 분리되지 않게 살살. 군생들은 분리돼 버리면 좀 속상하더라고요. 물론 화분에 한 몸인 것처럼 이렇게 심어주기도 하는데, 그래도 저만 아는 안타까움.
그런 게 있어서 될 수 있으면 분리가 안 되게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고 싶어요. 위에 깔망을 깔고요. 이 아이가 수지화분이다 보니까 여기 좀 이렇게 타원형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군생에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좀 조금 잘라서 배수층 복토로 사용했던 거 재활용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배합토를 밑에 넣어주세요. 미리 배합토를 좀 넣고요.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화분이 약간 이렇게 돼야 되는 느낌이에요. 지금 이렇게 타원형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펼쳐서 뿌리가 엉키지 않게 집 너무 크다. <laughs> 집이 너무 큰데요, 이거. 금방 또 자라겠죠? 일단 그냥 가겠습니다. 화분 선택이 정말 애매해요. 물론 그렇게 많은 화분을 갖고 있지도 않지만 지금 제가 화분이 작은 미니분 잔뜩 나와 있는데 이 아이들을 크게 옮겨 심어줄 화분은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는 지금 수정다육 화분에서 할인 행사 지금 세트 뭐 이렇게 해서 행사 중이셔가지고 거기서 지금 제가 구매를 한 거거든요. 근데 이건 수지화분이다 보니 조금 모양이 기울어져 있어도 물마름만 좋으면 이 아이한테는 좋겠죠. 근데 집이 너무 크게 줬나? <laughs> 근데 이 아이도 키핑장으로 다시 갈 거라서 여기서 웃자라진 않을 거예요. 이렇게 해놓으면 그렇게 짧은 기간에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도 여기가 높으네요. 그럼 여기를 앞으로 그냥 발 상관없이 이렇게 삐뚤이가 돼서 온 화분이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얼굴 하나짜리보다는 이런 군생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요. 복토 가누마사로 해줄게요. 라즈아가 얼굴이 커져서 그 예쁜 펄이 눈에 확 들어오게 만큼 입장이 통통해지면 좋겠어요.
자, 됐습니다. 간단히 끝났는데, 이거는 조금 화분이랑 조금 엔진 것 같은데, 그래도 일단 앉았으니 못 살아도 1년은 살아야겠죠, 이 아이가 여기서. 이런 표를 꽂아주고요. 정리 좀 할게요. 자, 이렇게 라즈아가 이 아이 분갈이 마쳤습니다. 작은 집에서 아주 좁게 있던 아이를 큼닥한 집에다가 지금 앉혀주었거든요. 여기서 얼굴도 좀 커지고 자구들도 잘 키워내길 기대해 봅니다. 오늘도 해랑이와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